갑자기 대련 자세를 취하더니 이건 또 뭔가. 그동안 전혀 본 적도 배운 적도 없는 기술이다.
빠르지?
뭐, 방금 뭐가 지랄한 거지? 뭔데? 아, 뭐예요? 야, 이 새끼 존나 빠른데요? 야, 야, 좆된다, 좆된다. 야, 존나 빨라. 아, 뭐야, 이거? 야, 주먹 안 보여. 야, 저기 뭐야?
야, 이게 이게 결승전인데? 뭐 빨려나. 왜 지랄이야? 아니, 같이 운동 가자며. 이제.
아니, 어떤 운동 할 건데 말해보세요.
아, 헬스장 가자며.
나는 여러분들 이런 게 있어요. 나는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돼.
제대로 하자. 나 진짜 살 빼고 싶어.
홍보 온다고요?
야, 홍구가 그렇게 잘 치냐? 홍구야 맞짱 뜰래? 나 성지고 일장 출신이야.
홍보 딱 말할게. 이 새끼 잘 치는 척 하는 거예요. 존나 약간 강한 척만 해. 가오 잡는 약간 그런 느낌. 나는 일단 운동을 배웠어, 얘들아. 나는 데드, 데드 백육십 쳐요.
삼 대 몇인세?
삼 대 사백 칩니다, 저.
삼 대 사백 지금?
전 재봤어요. 저 헬스 트레이너한테 재봤고 삼 대 사백 칩니다, 제가.
오. 음.
이 새끼 내가 볼 때 삼 대 한 육십, 칠십이에요.
<laughs>
진짜로. 이 새끼 내가 볼 때는 다 지방이라서 힘이 없어.
넌 솔직히 말해서 소룡이랑 또이또이야. 시조새한테 넌 주먹이 온다 하면 발릴 것 같아. 주먹이 온다 한번 합시다 나중에.
내가 이제 홍대에서 신테일 차를 타고 있었는데 신테일 차를 탁탁 치는 거야, 얘들아. 테일은 쫄았어. 근데 내가 그때 약간 빠꾸가 돈 상황이라서 바로 내려가지고 여러분들 빨 새끼 방금 뭐 했습니까, 이 새끼야 하면서 했는데 다섯 명이 갑자기 몰리더라고요. 아, 지금 뭐라 했습니까? 모자를 벗었더니만 어, 철구님 아니세요? 하면서 풀었어. 근데 그거 아니었으면 죽었어요.
아, 그랬어?
당시 성지고에서 일단은 뭐 한 번씩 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딱 일 년 나왔었는데 저는 그때 가가지고 전학생이었는데 바로 분위기 제압했습니다. 안주머니에 송곳 꺼내가지고 이거 이거 딱 보여주니까 하니까 애들 어어어어 어, 바로 쫄더라고.
일단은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학교에 이런 찐따는 한 명씩 있어요.
예. <laughs>
안경 쓰고 돼지에다가 약간 가오 잡는 캐릭터. 한번 해봐 해봐. 딱 보면 알아.
실전 주먹 보여주세요.
실전 주먹?
예.
오케이.
갑자기 대련 자세를 취하더니 이건 또 뭔가. 그동안 전혀 본 적도 배운 적도 없는 기술이다.
비글즈 주먹하면 접니다, 여러분들.
어? 야, 존나 세. 아니 잠시만, 주먹 여섯 번 나왔는데 지금 숨을 헐떡거리시는데요?
안 지쳤는데요?
예?
안 지쳤는데요?
아, 지금 숨을 헐떡거리시는데요?
안 지쳤는데요?
예?
빠르지?
뭐, 방금 뭐가 지랄한 거지? 뭔데? 아, 뭐예요? 야, 이 새끼 존나 빠른데요? 레전드 강의 나왔다.
<laughs> 레전드 콘텐츠?
이번 주 시조파랑 주먹이 나갑니다. 비글즈 크루전. 와. 크루대전 과연 시조세대, 아 시조파대 비글즈 승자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좀만 기다려주시기 바랄게요. 나는 항상 몸 풀 때 여러분 내 끓이고 아시죠? 이거 하거든요, 이거.
원숭이 아니에요?
뭐 깡입니까?
아니 이게 왜 하냐면 근력, 약간 근력을 약간 키운다. 왜냐하면 어떻게 몸을 전체적으로 푸는 방법이에요.
와, 소라야.
제가 옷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해줘야지 로드걸 느낌 나는 거 아닙니까?
뭐야?
와! 바로 이거야!
어, 면접 볼 때는
레니야! 저는 솔직히 가장 기대되는 매치가 코트 대 저 아까 어, 오늘 마크헌터.
아, 저분, 저분.
나 둘이가 존나 재밌을 것 같아.
어, 아, 예.
아, 저요? 예. 어, 형 바로 치죠.
어, 야, 근데 빨로 진짜 달라. 야, 다, 오, 야, 뭐야? 야, 이 양반 약골 아니었네. 오, 야, 잠깐, 잠깐.
안경 때문에.
오, 야, 야, 왔다. 야, 야, 좆된다, 좆된다. 야, 존나 빨라. 뭐야, 이거? 야, 주먹 안 보여.
야, 이게, 이게 결승전인데?
야, 야, 존나 좋아. 어, 뭐야? 이단 뛰기?
오.
오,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형님, 승! 저 이단 뛰기 백 개 하는 거 아시죠? 저는 또 복서 출신이기 때문에 백 개 정도 합니다. 예. 무중력이야? 무중력. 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삼 단 뛰기.
혹시 뭐 댄스 같은 거 준비한 거 없, 없나요?
아, 댄스요. 뭐 색소폰 매직 틀어주시면 야무지게.
색소폰 매직.
네, 백댄서
봐야 돼. 나와주나요, 두 명?
백댄서요?
하시나요?
아, 이 친구도 그래도 시스타인데 백댄서를 해달라는 건 좀 약간.
아, 아니, 제 실수입니다.
어, 어, 어.
와, 왜 뭘 될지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여자부 해야겠네요.
어, 어, 여자. 어.
나중에 주먹이 온다 해주세요.
자. 와. 오, 좋아, 좋아. 오.
학교 가자.
오.
찐으로 가야 돼, 찐으로.
찐으로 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오, 더, 더, 더 좋아. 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좋아, 손 안 밀려.
소라, 소라, 소라!
자, 우리 라운드, 와우. 와우. 야.
소라야, 소라한테 힘 한번 줘, 소라야!
어, 빨리 우리 빨리 훈련 팀 한번 더.
소라한테 힘 한번 줘!
와, 좋아, 잘했어.
더 들어와야 돼. 어차피
좋아, 좋아. 이라, 오케이. 너 잘하고, 잘하고 있어, 임마. 잘하고 정신 차려. 야, 죽을 일이야. 딱 대답
아니, 근데 웃기고 있어.
자, 마지막 삼 라운드.
자, 마지막!
가자.
일 분 삼십 초만!
좋아, 좋아, 좋아. 야, 미쳤다.
와, 누구 어디가요? 자, 오케이, 귀여워, 귀여워. 자,
아느냐!
오, 좋아, 좋아.
오, 맞아줘, 맞아줘.
뭐야, 뭐야,
오. 아니, 아니, 이 형 리치로 끝내네. 리치가 되네.
야, 좋아. 야, 좋아. 야, 좋았어. 우리 점수 많이 땄어. 형, 좋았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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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토레이도 있다, 형.
이거에 반대.
야, 잠깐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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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대, 좋댔어, 좋댔어. 터진 거 아니야? 아니, 발로, 아, 발로 쳤어? 사무라이네! 좋아, 야, 좋아. 그렇지, 좋아. 제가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헤비급으로 일 라운드 어?
와, 저희 헤비급으로 바로.
오케이.
성지고 캡틴!
어. 야, 병재야! 자, 일 라운드 하는 거야.
뭐해!
앞으로 내 앞에 성지고 캡틴 죽여버린다.
죄송합니다.
그런 게.
스미마생.
아, 오늘 구루 대전 승자는 바로 시조세파입니다. 우리 또 그럼 약속대로 한 달간 아무나.
우와.
예. 약 누굴 쓰실 건가요?
누굴 쓰실 건가요?
아! 아,
아, 싫어, 이 새끼야! 아, 싫어, 안 돼! 남편 데려가! 안 해, 이 새끼들아!
자, 그럼 코트는 앞으로 부를 대로 무조건 가셔야 돼요. 부를 때마다 이제 그러면 앞으로 한 달 동안 시조파 용병으로. 네. 도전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어, 울지마, 울지마.
잘못 때리면 상대 죽을까봐 봐준 거죠. 오렌지폭스 하트님이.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또 우리 비서 우리 도인 씨랑 소마 씨 또 준하님 예, 많이 방송 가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예.
그리고 당신 투표 공지 올리고.
아, 예, 공지 올리도록 할게요.
예, 공지 올리시고.
여러분 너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자, 마지막 비글즈 화이팅으로 외치고 끝내도록
오케이.
아, 예.
하겠습니다. 자, 비글즈 화이팅!
파이팅! 고맙습니다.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